사무용 모니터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모니터를 항상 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저 같은 K 직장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특화 기능인 아이케어 시력 보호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Less blue light pro, flicker free, anti-glare로 이어지는 엠에스아이의 아이케어 기술로 모니터를 보면서 쌓이는 안구 피로의 가장 큰 원인들인 삼 대장 blue light, flicker, glare 이 세 개를 확실히 잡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HINASU입니다. 오늘은 제가 실제로 집에서 맥북 듀얼 모니터로 쓰고 있는 가성비 좋은 사무용 모니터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이름도 무시무시한 무시 엠에스아이의 사무용 모니터 엠디 이칠이 피더블유입니다. 리뷰를 위해 제품만을 제공받았고 가이드라인을 통한 리뷰 강요나 별도의 금전적인 보상은 없었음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게 full name은 뒤에 IPS 아이케어 피디 육십오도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아이케어, 시력 보호에 특화된 모델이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육십오 와트 PD 충전을 지원해서 화면 출력과 함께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사무실에서 별도로 충전기 두지 않아도 바로 PD 충전할 수 있으니까 좋겠죠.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먼저 박스부터 보여드리자면은 제품을 처음 받았을 때 이십칠 인치 모니터임에도 불구하고 박스가 생각보다 커서 놀랐습니다. 이게 사실 오히려 좋아 모먼트이긴 한데 모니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배송 중에 파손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본체를 탄탄하게 잡아준다는 느낌이 들어서 언박싱 할 때부터 기분이 좋았습니다. 실제로 제품 박스 구성 자체가 탄탄하고 본체 사면 전부를 커버해줄 수 있는 포장이기 때문에 배송 걱정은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언박싱 하면서 한 가지 더 마음에 들었던 점, 이번 MSI 모던 엠디 이칠이 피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상자에도 나와 있듯 조립 및 분해 시 드라이버 같은 별도 도구가 필요 없는 toolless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서 처음 상자를 뜯고 나서 드라이버를 찾을 필요도 없이 바로 편하게 조립이 가능했습니다. 밑에 스탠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고리만 돌려주면 되고 스탠드와 디스플레이 연결 부분도 이걸로 이렇게 원터치로 해결할 수 있는 방식이에요. 이 부분도 실용적이라서 좋았습니다. 스튜디오 들고 올 때도 스탠드만 분리해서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 본체를 살펴볼까요? 저는 화이트 컬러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든요. 아무리 사무용이더라도 뭔가 좀 깔끔하게 화이트 컬러면은 디자인 자체가 확 사는 그런 느낌? 그리고 본체 모니터 컬러가 화이트 컬러이면은 이 베젤 쪽이 좀 더 두껍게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을 수 있는데 엠디 이칠이 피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베젤 자체도 거의 요즘 플래그십 노트북에 적용되는 마이크로 베젤급으로 미려하고 얇게 베젤을 뽑아줘서 딱히 모니터를 볼 때 베젤이 두껍다거나 하는 느낌은 든 적이 없습니다.
제가 스튜디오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흰색 모니터들 중에서 저가 라인업들은 뻥 베젤 걱정이 조금 있는데 엠디 이칠이 같은 경우에는 전원을 켰을 때 그다지 베젤이 두껍다거나 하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플래그십 모니터 라인업들처럼 완전히 제로 베젤은 아니지만 저가 브랜드의 뻥 베젤 같은 거는 보이지 않아요. 요 정도면은 꽤 괜찮습니다. 지금 옆에 맥북이랑 비교를 해도 디자인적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죠? 하단 쪽은 베젤 커팅이 좀 더 예쁘게 들어가서 모니터가 하얀색이라고 해서 베젤이 두껍다거나 답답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완전히 제로 베젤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꽤 준수한 수준의 베젤을 보여주고 있어요.
포트는 일반적인 모니터들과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 뒤편 하단에 포트들이 배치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왼쪽부터 디씨 포트, 육십오 와트. 아, 이걸 어떻게 찍지? 이럴 때 요거를 이렇게 원터치로 뗄 수 있으니까 toolless 시스템. 왼쪽부터 디씨 전원 포트, 유에스비-C 포트, 디피 일 점 이 포트, 에이치디엠아이 일 점 사 포트, 헤드폰 아웃 포트, 유에스비 이 점 영 타입 B 포트 한 개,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유에스비-C 포트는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최대 육십오 와트로 PD 충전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맥북을 사용할 때 맥세이프로 충전을 하기보다는 이 노트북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이 노트북이랑 C타입 연결을 하면은 바로 PD 충전까지 들어오기 때문에 선정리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
제가 영상 찍으려고 오랜만에 맥세이프 충전기를 꺼내왔는데 원래 보통 맥북 같은 경우는 맥세이프로 충전을 하잖아요. 물론 이 방식도 좋긴 합니다. 그런데 보조 모니터를 사용하는 입장에서 맥세이프도 달고 모니터 라인도 하나 더 달아버리면은 주렁주렁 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맥세이프는 사실 쓰고 있지 않고 지금 모니터랑 연결을 해둔 라인이거든요. 요게 PD 충전이 지원하는 케이블이라서 요걸 연결하면은 배터리 연결도 되면서 모니터도 타입씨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편한 것 같아요. 동시에 no name으로 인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모니터 자체에 유에스비 포트가 있으니까 그쪽에다가 유에스비 연결을 해서 포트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모로 지금 제 업무 테이블에서 보조 모니터로 딱 좋은 것 같아요.
다시 조립할 때는 또 이렇게 편하게 원터치로 다시 조립이 됩니다. 스펙을 다뤄볼까요? 디스플레이 크기는 사무용으로 가장 선호도가 높은 이십칠 인치이고 칠십오 헤르츠 풀에이치디 IPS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익숙하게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엠디 이칠이 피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사무용 모니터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모니터를 항상 보고 있을 수밖에 없는 저 같은 K 직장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특화 기능인 아이케어 시력 보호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Less Blue Light Pro, Flicker Free, Anti-Glare로 이어지는 엠에스아이의 아이케어 기술로 모니터를 보면서 쌓이는 안구 피로의 가장 큰 원인들인 삼 대장 blue light, flicker, glare 이 세 개를 확실히 잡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모니터를 보시면은 multi-stand form factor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힘을 들이지 않고 높낮이 조절도 가능하고 좌우 조절도 편히 할 수 있어요. 결정적으로 최근 사무용 모니터들의 필수 덕목이라고 할 수 있는 피벗 기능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도 편하게 할 수 있고 피벗 모니터의 찐 기능인 직캠 시청까지 훨씬 쾌적하게 할 수 있는 점이 너무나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피벗 기능은 웹서핑을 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지금 이렇게 가로 화면일 때는 이쪽이 살짝씩 남지만 모니터를 세로로 돌려서 피벗 기능을 썼을 때에는 동일한 화면에 이렇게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기 때문에 메인에서 작업하는 화면 옆에 이렇게 서브 모니터로 두면은 정말 좋겠죠? 이거지 이거야. 확실히 가로 디스플레이면은 요 남는 부분들이 생기기 때문에 세로 직캠을 볼 때 요 손실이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화질적으로도. 피벗 모니터로 보면은 확실히 시원하다. 요거는 안 써본 사람들은 모른다. 진짜로.
이 밖에도 부드러운 게임 화면을 위해서 Adaptive Sync를 지원하거나 하나의 키보드와 마우스로 두 대의 피씨를 제어할 수 있는 케이브이엠 모드까지 지원, 두 개의 내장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가성비 좋게 쓸 수 있는 사무용 모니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잘 쓰고 있어요. 제 영상을 보시고서는 이 제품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이라면 제가 영상 설명란에 구매 유알엘 하나 삽입해뒀으니까 해당 페이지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링크에서 구매를 하신다고 해서 저한테 별도로 이득이 있거나 리워드가 있는 것은 아니고 그냥 구매 참고하시라고 올려두는 것이기 때문에 구매 선택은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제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시나스와 엠에스아이 사무용 모니터 엠디 이칠이 피더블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도 인사해라. 감사합니다. 안녕.